네, 안녕하세요. 배우 김도훈입니다. 저는 인연극단이라는 극단에 소속되어 있는 배우로 다양한 예술 활동을 하면서 자선 활동을 하고 있고요. 기부와 봉사를 하고 있는 배우입니다. 지정 연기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날 있잖아. 우리 술집에서 다른 사람들은 다 쓰러져 있었는데 연주 씨만 괜찮았던 이유가 뭐였을까? 연주 씨한테는 뭐 별거 아닌 일일진 몰라도 그 애한테는 인생이 걸린 아주 중요한 문제일 수도 있어. 그 어떤 누구라도 확실치 않은 이유 때문에 일자리를 잃어선 안 되는 거잖아. 뭐 비록 내가 아주 작은 편의점 점장이지만 내 인생에서 처음으로 뽑은 내 직원을 그냥 이렇게 자르고 싶지 않아. 팩트를 정확하게 확인해서 결정하고 싶어. 네, 자유연기 보여드릴게요. 왜 때려요? 왜 때리고 그러냐고요? 이러니까 엄마가 가기 싫다고 말하지. 우리 집은 아버지만 없으면 돼. 아버지만 없으면 행패 부릴 사람도 없고 할아버지도 내다 버려도 되고. 죽자. 죽자고. 나가서 달라질 거 있어? 없잖아. 엄마 말 맞아. 나가서 달라질 거 없어. 솔직히 다들 가족 내버리고 혼자라도 도망치고 싶은데 모질게 버릴 용기도 없고 갈 데도 없고, 그러니까 맨날 허구한 날 서로한테 화풀이에 끝도 없는 싸움질에 그 짓거리 그 생활이 끝도 없이 이어질 텐데. 썩어빠질 짱구 존나 굴려봤자 답 안 나오잖아. 막막하잖아. 이 바다처럼.
지금까지 배우 김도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